젖은 손으로 만지면 손이 붙어가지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기도 해요. 짠! 저 맥주 사랑해요. 풀 만석일 때는 설거지 정도만 도와드려도 그래도 다 혼자 커버가 가능할 때는 이제 로봇이랑 같이 일을 해요. 맨날 시키는 대로 하니까. 아 잠깐! 이거 지워주세요. 고맙다는 말 말고 뭐 울게 하지 말고.
저희 안녕하세요.
미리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밖에 내놔야 돼가지고.
저희 너무 급격하게 인터뷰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 자기소개를 넘어갔어요. 그래서 혹시 지금 자기소개 잠깐 가능하실까요?
1도씨맥주 신탄진점 41살 박지연입니다.
지금 오후 4시잖아요.
<laughs> 네, 5시 오픈이에요.
오픈은 몇 시세요? 1시간 남았는데 준비가 가능한 거예요?
네.
4시에 와서 오픈 전까지 어떤 작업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청소를 먼저 하고요. 맥주 배관 세척하고 맥주 연결하고 전날 비워진 소스 다시 다 채우고 그런 작업들을 하는 것 같아요.
오시자마자 이걸 키시던데 이건 뭐예요?
서빙 로봇을 사용을 해가지고요. 오픈 때나 마감 때는 홀은 넓은데 혼자서 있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로봇이랑 같이 일을 해요.
네.
근데 피크타임에는 이제 둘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혼자 해야 되니까 그때 로봇이랑 같이 일을 해요.
임대료가 얼마예요?
6, 70 정도 나가고 있어요.
직원보다 좋은 점은 있나요?
맨날 시키는 대로 하니까요. 아 잠깐! 이거 지워주세요.
여기 직원분이 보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거 찍지 마세요. 빠져서 이거 흔들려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서 하시는 게 되게 많으시네요. 이 보조 배터리가 되게 많네요.
저희 테이블 오더를 쓰고 있어가지고요.
테이블로도 쓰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나요?
주문 받으러 또 가야 되고 이제 서빙하러 또 가야 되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고객님도 더 빨리 주문하실 수 있고 저희도 이제 서빙을 더 빠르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훨씬 낫죠.
테이블 오더도 있고 로봇도 있고 스마트 매장이네요.
<laughs> 시대에 따라가야죠. 오더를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직원 호출 버튼이 있어서 버튼 눌러주시면 그냥 직접 주문을 받고 있고요.
테이블 오더 있으면 직접 호출 버튼은 없던데 여기는 둘 다 있네요.
나중에 바꾼 케이스여가지고 그래서 그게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둘 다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오픈 시작과 동시에 손님들이 오시네요.
요즘에는 이제 날씨가 덥다 보니까 좀 빨리 시원한 맥주를 드시고 싶어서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특이한 게 아기하고 같이 오셨네요.
저희가 메뉴가 파스타, 피자, 치킨 이런 것들도 있고 떡볶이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애들이 많이 좋아해요.
이제 첫 메뉴가 들어온 건가요?
네, 소주하고 피자랑 갈릭버터 감자튀김 주문해 주셨어요. 일로 가겠습니다. 밖에 나오면 이렇게 얼어져 있어요.
꺼내니까 김이 소리네요. 오, 진짜 차가운데요?
처음에는 잘 몰라가지고 설거지 하다가도 그냥 만졌거든요. 젖은 손으로 만지면 손이 붙어가지고 살점이 떨어져 나가기도 해요. 여기랑 여기랑 얼음컵 얼리는 장소고 저희가 쓰는 순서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스티커로 체크하고 있어요.
얼리는 이유가 있나요?
2초 정도 얼어야지 저희가 이제 맥주를 따랐을 때 살얼음이 얼어서 나갈 수가 있어요.
살얼음 맥주는 탈 때 주의사항 같은 게 없나요?
처음에 얘는 얼어있어서 살짝 열어주고 잔 바닥을 살짝 적셔줘야 돼. 그 다음에 다시 기울여서 따라야 돼. 그래야 거품이 덜 나요. 그럼 버리는 맥주가 많아져요.
하루에 맥주는 몇 잔 정도 팔려요?
100잔 이쪽 저쪽인 것 같아요.
500만 100잔인 거예요?
네, 500만. 300은 3, 40잔 이쪽 저쪽으로 팔리는 것 같아요.
그럼 하루에 200잔을 옮겨야 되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팔 근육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출발합니다. 올리세요. 출발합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
로봇이 퇴식할 때는 되게 편하네요.
서빙을 나갈 때는 하나하나씩 나가는데 퇴식할 때는 한꺼번에 치워야 되니까 그때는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깨끗이 치워주세요.
테이블에?
점주 이건 뭐예요?
골뱅이 비빔면인데 매콤한 거 좋아하시고 콩달콩? 저희 인기 메뉴예요.
평소 맥주 좋아하셨나요?
저 맥주 사랑해요.
500 몇 잔 드세요?
저는 300이 좋아요.
근데 500보다 300이 좋은 이유는 뭐예요?
식기 전에 먹어야죠. <laughs>
요식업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신 거예요?
가정주부.
걱정은 없으셨어요?
걱정 많이 했죠. 제가 시험 시작했을 때 애들이 아직 둘 다 초등학생이었어가지고 저녁에 나와서 해야 되니까 그걸 걱정 많이 했었고, 집이 좀 멀거든요, 여기랑.
거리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퇴근 시간에는 30분 이상 걸리고요.
거리가 먼데 왜 여기다가 가게를 차리신 거예요?
신탄진역이 바로 앞에 있고 좀 이른 시간에는 중년층이 많이 나오시고 시간이 늦어질수록 젊은 친구들이 많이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른 시간부터 늦은 시간까지 계속 사람이 다녀요. 그래서 저희가 장사하는 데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잘 자라준 아이들한테 혹시 해줄 말이 있을까요?
고맙다는 말 말고 뭐 <laughs> 울게 하지 말고. <laughs> 아니에요.
왜 울려고 하세요? 다른 요식업도 많은데 왜 1도씨 맥주로 창업하시게 된 거예요?
가서 먹어봤는데 맛이 있고 분위기가 일단 저희 나이 또래부터 내 젊은 층까지 다 같이 어우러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그럼 분위기랑 맛 때문에 시작하신 거예요?
수익성이 괜찮을 거라 생각했죠. 가격도 괜찮고 저희 주방도 보면 저희 매출인데도 저희 실장님 혼자 거의 다 커버 다 가능하시거든요.
테이블이 몇 개예요?
단체 테이블 하나로 봤을 때는 18개 테이블, 풀 만석일 때는 설거지 정도만 도와드려도 그래도 다 혼자 커버가 가능하죠.
그렇게 가능한 이유가 있나요?
조리법이 많이 어렵지는 않고요. 교육을 받으면 다 가능하다는 장점? 레시피를 제공해 주시는 게 프랜차이즈의 장점이니까 같은 메뉴여도 좀 더 좋은 재료로 제공해 주시려고 항상 바뀌기도 하거든요. 똑같은 메뉴여도 더 좋은 값에 좀 더 좋은 재료로 제공을 해주시려고 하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은 거죠. 장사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인데 이 정도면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괜찮았던 게 뭐 레시피라든지.
수익성이죠. 막상 했는데 수익 이 정도 나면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면 저번 달에 매출 얼마 나오신 거예요?
나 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술 먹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야.
<laughs> 아, 당황스럽다. 저희는 한 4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진율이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30% 정도는 가져갈 것 같은데.
그럼 여기 몇 평이에요?
매장이 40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증금 2천에 부가세 별도 320.
전에 제가 인테리어를 봤는데 간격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이유가 있나요?
간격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이동하시기도 불편하고 사이가 넓으니까 고객들이 더 좋아하세요.
이 주변에 술집이 되게 많은데 1도씨맥주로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분위기가 좋아요. 어떤 데는 서로 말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런데 목소리도 이제 서로 막 다른 데는 말하는 게 잘 안 들려가지고 이런 데는 그렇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이 많은 술집 중에 1도씨맥주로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음식이 맛있고요. 깔끔하고 여러 가지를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맥주집이라면 뭐 튀김 이런 종류만 많을 것 같은데 막상 오면 튀김 말고도 다른 메뉴들이 전체적으로 호불호가 없어요. 다 같이 오면. 네.
짠!
일도씨 화이팅!
<laughs> 전주 오늘 촬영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뭐 처음이어가지고 많이 떨리기도 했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거의 2년 다 돼가서 이제 많이 여기는 안정이 됐거든요. 할 수 있으면 아이들 챙기면서 할 수 있는 가까운 데에서 한두 개에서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주부분들이 요식업을 시작하기 두려운 것도 사실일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체인이 아니거나 이럴 때는 뭐 재료부터 어떤 레시피나 이런 것들이 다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1도씨 같은 경우는 레시피 같은 경우도 좀 탄탄한 편이고 간단하면서도 또 이제 혼자서도 주방을 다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되어 있어가지고 주부였어도 충분히 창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수익성 부분에서도 괜찮다고 생각을 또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네.